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 예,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상, 어, 일단 비트 시장, 어, 제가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일 때, 어, 밀림이 나올 때 사십이 케이, 사십일 점 육 케이 구간 이탈 시는 조금 조심하시라. 여기 매물대 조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탈이 나오면서 크게 떨어지는 어, 모습이 나왔어요. 어, 여기 구간에서 단기 반등이 가능하지만 여기 매물대 또 중요하다. 그래서 한번 맞고 떨어질 가능성. 어, 그래서 조금 더 조심을 해보자 어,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여기 구간에 왔을 때도 한번 맞고 떨어질 가능성, 여기 구간에 와서 재차 어, 상승을 이어나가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관점이 무시가 되려면, 어, 무시가 되려면 여기 매물대, 일 차적으로는 여기 매물대, 이 차적으로는 여기 매물대를 뚫고 나간 후 사십이 케이, 사십일 점 육 케이 구간을 어, 터치, 터치하러 가거나 터치하러 가서, 어, 밀림이 나올 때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뚫고 안착하는 모습이 나올 때 매수를 하거나 하면 해도, 어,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현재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지금 여기 매물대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어, 깨, 깨준 모습이 매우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의 상황이 매우 긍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지금 현재, 어, 상황 어, 말씀을 드리면 삼십구 점 일 케이, 삼십구 점 칠 케이 구간, 여기 매물대 이탈이 없는 한 조금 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어, 제가 거래량, 어, 거래량이 이게 찐 반등이냐, 어, 찐 상승이냐, 가짜 페이크 상승이냐, 어, 판단하는데, 어, 큰 기준점이 된다. 그만큼 신뢰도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 부분이 매우 긍정적이에요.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떻게 될 확률이 높냐라고, 어, 보신다면, 어, 일단은 거래량을 동반해서 크게 올라오기도 했고, 일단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영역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열기를 조금 식혀가는, 어, 횡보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횡보의 가능성이 있고 삼십구 점 칠 케이, 어, 삼십구 점 일 케이 이탈이 없, 없다면 한 번 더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위험한 신호가 나올 때 저는 선물시장을 보면서 가열권, 어, 가열권이 있을 때 한번 밀리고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어, 그래서 그런 모습이 나온다든지 주요 구간, 어, 주요 지지 또 말씀을 해드릴 테니, 어, 그 구간 이탈이 없을 시는 조금 더 위를 봐도 지금 현재로서는, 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보여지고, 어, 테더 dominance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일단 테더 dominance도 여기 지지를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고, 어, 일단 테더 dominance 또한, 어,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영역권에 와서 조금 횡보를 거쳤다가 단기 반등이 났다가 다시 한번 꺾일 가능성이 있어요.
테더 dominance가 내려간다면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어, decoupling의 관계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테더 dominance가 한 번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 어, 그러면 비트코인이 한 번 더 재차 상승할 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자면 일단 여기 매물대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깨준 점이 어, 매우 긍정적이다. 신뢰도가 조금 높아 보인다. 상승의 신뢰도가. 어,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삼십구 점 일 케이, 삼십구 점 칠 케이 부분이 어, 이탈이 없으면 어, 조금 이탈이 없다, 없다면 어, 조금 더 위를 보시라. 지금 현재의 가능성은 어, 열기를 조금 식혀가는 횡보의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횡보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 차례 더 상승을 한다. 어, 그렇다면 제가 주요 구간, 어, 주요 지지 또 조금 조심해야 될 구간, 어, 또 말씀을 드릴 테니 구 구간 이탈이 없으시는 조금 상방을 보시고 이탈을 한다면 조금 비중 조절을 하시라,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로서는 횡보의 가능성이 높고 재차 횡보를 했다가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어, 샌드박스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샌드박스 어, 일단 여기 매물대 중요하다. 여기 구간은 지켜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지켜주면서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 좋은 모습이 나오면서 다시 재차 어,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어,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일단은 샌드박스 여기 매물대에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다. 삼천구백구십이 원 매도 재매수를 어, 본다면 이십오 퍼센트에도 재매수, 이십오 퍼센트에도 재매수, 이십오 퍼센트에도 재매수, 어, 이렇게 단기적으로 활용하신다면 어, 도움이 되실 것으로 봅니다. 어, 보고 예, 그리고 헌트코인, 어, 헌트코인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헌트코인. 어, 일단은 헌트, 어, 여기일 때 제가 추천을 한번 했었죠. 어, 추천을 한번 했고 여기 한번 매도를 해보자. 여기 구간 오면 한 이십오 퍼센트 여기 여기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헌트코인, 어, 일단, 어, 여기에서 재차, 어, 반등을 이어가고 있네요. 이어가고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헌트코인, 어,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왔다가 쿵 쏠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여진다 라고 했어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한 금액, 어, 은 다시 매수하지 말고 분할 매도를 해야 되니까 여기, 여기 구간에서, 어, 분할 매도를 하자. 어, 그 다음 분할 매도를 한 후 한번 밑으로 꺾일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그때, 어, 매수 자리를 다시 보는, 어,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온다면 분할 매도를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파워, 파워 렛저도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파워렛저.
어, 파워렛저 자 보고 가신다면 어, 일단은 파워렛저는 제가 거래량이 줄어들면 한번 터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점점점 줄어든다면 어, 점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했다가 한번 슝 갈 가능성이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파워렛저도 한번 주시해서 보시길 바라고, 왜냐면 세력이 한번 건든 코인은 거래량이 줄어들 때 한번 풍 하고 갑니다. 이처럼 줄어드네, 오 가야 상승시켜야지, 슝 줄어드네, 상승시켜야지. 어, 그래서 어, 거래량이 점점 줄어든다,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어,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메인프레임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메인프레임. 어, 메인프레임 같은 경우 어, 일단 텔레그램 어, 멤버십 회원방에 어제 어, 여기 구간 매수를 해보자. 어, 그리고 삼십구 점 일 케이, 삼십구 점 칠 케이에서 조금 매도를 하자, 어, 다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금일 들어간 어, 금액은 한번 비트코인이 밀렸다, 어, 갈 수 있다 생각했기에, 어, 그래서 여기 어, 거의 한 칠 퍼센트, 어, 단기간에 하루에 칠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들어왔다, 어, 볼 수가 있고, 어, 일단 메인프레임은 어, 일단 다시 여기에서 잡자라고 했다가 다시 제가 어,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취소, 어, 취소. 왜? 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조금 더 하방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서 어, 일단 취소라고 말씀드렸어요. 취소라고 말씀드렸고, 어, 여기 매물대에 온다면 저는 어, 매수의 기회가 올 것으로 봅니다. 어, 일단 여기 횡보의 기간을 가져갔다가 횡보의 기간을 가져갔다가 하방으로 조금 꺾였다가 다시 재차 상승할 가능성. 어, 그래서 메인프레임 같은 경우는 어, 저는 어, 중기적으로는 십일 원, 어, 십삼 원까지는 도달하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생각을 하고 있다. 어, 일단은 효 짝꿍댕이 딱딱딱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메인프레임 여기에서 한번 더 빌린다면 여기까지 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메인프레임 어, 왜냐? 짝꿍댕이다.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어, 그 가능성이 높아서 어, 말씀을 드렸어요. 그 가능성이 높아서 어, 짝꿍댕이, 그리고 여기에서도 또 짝꿍댕이를 또 만들어서 또 상승하려고 하고 있죠. 어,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리고 웨이브코인도 한번 보고 갈까요? 어, 웨이브코인 어, 보고 간다면 제가 어제 사진에서 보여드렸죠. 어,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서 웨이브코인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셔가지고 어, 여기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 원래 재매수 재매수였, 분할 매수였으나 어, 뚫고 올라갔다. 이럴 경우 어떻다? 어, 뚫고 올라가도 상관없다. 어, 여기 저항을 맞고 다시 지지 테스트로 어, 하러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어, 그래서 여기 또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 재매수, 여기 분할 매도 구간. 어, 왜냐면 여기에서 제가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어요. 웨이브코인에. 왜냐? 어, 여기 중요 매물대다. 한번 맞고 밀릴 가능성이 있는 구간. 어, 그래서 밀림이 나올 때, 어, 그 구간을 봤다가 우리는 매수에 들어가면 되니까, 어, 웨이브는 조금 더, 어, 지켜보자. 어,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많이 튀었죠. 어, 크게 많이 튀었죠. 조금 쉬어갈 수 있어요. 거래량이 좀 빠지면서 쉬어갈 때 또 한번 밀릴 때, 어, 우리는 매수에 임해 볼 수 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웨이브가 여기 여기 구간이 온다면, 어, 밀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여기 구간까지. 어, 일단 그때 되면 조금 매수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거래량이 줄면서 한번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밑에서 내려온다면, 어, 조금 매수를 해서, 어, 단기 시세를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오르는 코인들 한번 봐볼까요? 어, 이런 스네이터스 토큰, 어, 이런 코인들, 거래량에 한번 튄 코인들은, 어, 이렇게 한번 밀렸다가 갈 수 있어요. 한번 밀렸다가 거래량이 빠지면서 밀렸다가, 어, 그래서 밀릴 때 조금 주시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매도를 해야겠죠. 스네이터스는 여기 매물대도 왔네요. 여기 매물대도 왔고, 음, 이것도 짝꿍댕이다. 어, 이런 모습이 보여지네요. 어, 그 부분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웬만하면 모든 코인들이 제가 작도가 다 돼 있는데, 어, 매도 재매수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작도를 해드리는데, 뭐 이십오 퍼센트 매도 재매수, 이건 예정, 여기 이십오 퍼센트 매도 재매수, 뭐 여기 이십오 퍼센트 매도 재매수, 뭐 이렇게 등등을 알려드리는데, 여기 이십, 저항을 맞고 여기 지지라인 다시 올 수 있다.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매도 재매수, 어, 여기도 뭐 이렇게 저항을 보면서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저스트 한번 볼까요? 일단 거래량 한번 튀었죠. 어, 튀었죠. 거래량 빠지면서, 어, 조금 하방으로 꺾일 가능성이 있다. 여기 구, 구간, 어, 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
보여지고 조금 횡보를 하다가 어, 이렇게 하다가 다시 올릴 가능성이 있겠죠. 어, 그런 부분을 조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래량을 보면서 이게 언제 오를 가능성이 높은가, 어, 거래량이 줄어든다, 어, 곧 반등할 시기가 점점 임박하다 <clears throat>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그 부분 조금 체크하면서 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비블록도 음, 뭐 많이 올랐다가 빠지고 있죠. 이처럼 거래량이 한번 튄다, 어, 거래량이 점점 줄면서 하방으로 꺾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밀릴 때 거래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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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 때 어, 그러면 이쯤 왔다? 그럼 매수를 했다가 어, 여기에서 뭐 분할 매도를 하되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죠. 아, <laughs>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래량이 줄어든다, 시장에 관심이 줄어드는 얘기와 같다. 그때 세력은 한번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개미 물량들을 조금씩 조금씩 털어낸 후, 털어낸 후 거래량이 빠졌다. 어, 더 이상 개미의 물량이 안 털리네? 오케이. 어, 좀 털렸나 보다. 올려야지, 매집해야지. 어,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하나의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하나의 예시. 자, 보시면 제가 메인프레임, 어, 메인프레임 말씀을 드렸죠. 메인프레임 어, 말씀드린 이유가 이것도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 어, 만들고 있고 여기, 어, 여기에서 한번 밀렸다가 올라가죠. 쭉 올라갔다가 쌍바닥 어, 지지 테스트 확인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어, 그래서 어, 무비블록이 돼요. 어, 구 원, 어, 구 원에서 팔 원 사이에 다시 매수를 했다가 어, 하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메인프레임이 지금 위치가 여기죠. 여기 지금 여기 있어요. 어, 메인프레임 위치가 여기인데 한 번 더 꺾였다가 이렇게 갈 가능성, 메인프레임도. 어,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참고하시라고 메인프레임 다시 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밀렸다가 여기 매물대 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량이 조금씩 빠지면서 왔을 때 매수하면 쭉 갈 가능성이 있다. 어, 그래서 여기 구간 분할 어, 매도를 알려드렸는데 어, 그렇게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을 것 같다. 어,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마무리하도록 하고, 어, 비트코인 어, 말씀드렸던 주요 구간 지지 어, 이탈이 없다면 조금 더 상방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알트들은 조금 어, 매수에 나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일단 비트코인이 어, 조금 긍정적인 모습이 나와서 어, 저 또한 좀 기분이 좋네요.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 어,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어, 방송 어, 어, 만약에 어, 주요 구간 어, 그리고 조금 밀릴 수 있다, 선물시장 가열권에 들어왔다, 조금 조심하자라고 모습이 보인다면 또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